자, 이제 십 회 이십구 번 한번 풀어볼게요. 수능 완성 테스트 삼 번에 이십삼 번이었죠. 어, 근데 첫 번째 보시면 뭐냐면 이제 doing so라는 개념이 보이죠. 일단은 unless는 접속사니까 문장과 문장은 지금 동사와 동사가 연결되는 것이 보일 것이고, 자, doing so라는 것은 앞에 있는 동사를 받고 so는 뒤에 있는 보통 목적어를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so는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I'm 음, nervous. So am I. I eat breakfast. So do I. 자, 이렇게 표현했을 때 포인트 뭐냐면 나도 지금 불안해라는 뜻이죠. 그래서 so가 지금 뭘 받고 있다? 앞에는 형용사를 받고 있고요. 나는 아침 먹었어. 그래서 지금 do가 대동사로서 동사를 받고 있는 게 보이죠. 그러니까 so는 뭘 받고 있는다? 아이고, so는 뭘 받는다? 여기는 목적어를 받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so는 앞에 나온 형용사나 부사나 목적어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지금 so가 뭘 받고 있다? 뒤에 있는 biases를 받고 있고 do가 대동사로서 trigger를 받고 있는 것이죠. 이해됐습니까? 이게 보이면서 동명사 주어라는 게 이제 보이니까 일 번은 괜찮다는 걸 알 수 있죠. <clears throat> 여론조사에서, 설문조사에서 사용된 단어들은 어떤 편견을 일으키지 말아야 된다 말이죠. Unless, except if 어떤 경우를 제외하고 doing so is a researcher's conscious intent. 연구자가 그 survey question에 대해서 편견을 일으킬 수 있는 경우는 유일하게 어떤 경우냐면 의식적으로 의도적으로 그렇게 편견을 일으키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편견 일으키면 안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필자는 편견을 일으키면 안 된다는 겁니다. Unless는 except if를 해석하는 게 좋다고 했었습니다. 자, 이번에 지금 동사에 밑줄 그어져 있으니까 <clears throat> 동사냐 준동사를 발견하는 게 옳은데 지금 뭐가 보인다? 앞에 and가 보이죠? 그래서 and, but, or, than이 나, 나와 있을 때는 평행구조를 물어보는 확률이 높겠구나 라는 것을 포인트를 우리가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보시면 미국인들이 뭐 할 때가 아니, 뭐 할 때이지 않습니까? Stand up for morality, 도덕성을 세우고 그 다음에 shameless, shameless는 뭐냐면 중요한 게 이게 부끄러워하지 않는의 뜻이 아니고요. 부끄러움을 모르는으로 해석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부끄러움이 없는, 부끄러움을 모르는 것을 보시면 좋겠죠. 그래서 파렴치한 개념인데 <clears throat> 그 전파의 어떤 degradation, 어떤 방송이 굉장히 지금 이렇게 급이 떨어지고 저하 질이 질적으로 더해진 것 저하돼서 이 부끄러운 줄도 모르는 이런 질적인 저하를 멈출 때가 아닐까요? 라고 하는 게 맞겠죠. 그래서 도덕성을 세워야 될 때죠. 멈춰야 될 때죠. 그래서 지금 time을 보는 게 보입니까?
그래서 isn't it time for Americans to stand up? 그 다음에 stop 이게 나온 것이죠. 그래서 지금 가주어 진주어를 받으면서 지금 to stand와 to stop이 연결되는 게 보일 겁니다. 해석으로 이제 풀으시면 이제 크게 문제는 없는 거고요. 삼 번 같죠? 삼 번 보니까 뭐다? How 뒤는 일단 무슨 문장이다? 무조건 완벽한 문장인데 answer의 목적어가 없어. 어, 이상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야 되겠죠, 일단은. 자, 일단 근데 answer가 무슨 answer가 백 퍼센트 타동사는 아니기 때문에 일단 체크를 하고 넘어가는 겁니다. 뭔지 확실하지가 않으니까요. 사 번을 보니까 is 밑줄 그어져 있으니까 동사 준동사 문제부터 확인해야 되는데 이거 뻔히 보이는 게 지금 surveys have found that절이 지금 that절을 보이고 있으니까 public support가 주어고요. 전치사구 가로 열고 전치사구 가로 끊고 전치사구 가로 열면 that절이 동사가 필요하죠. 그래서 이거는 아, 동사 자리고 public support니까 is 괜찮네. 이렇게 해서 푸시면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자, 오 번을 갔는데 보니까 역시 동사에 밑줄 그어졌으니까 동사냐 준동사냐를 확인하는 게 좋겠죠. 일단 봅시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favor helping the poor, 가난한 사람을 도와주는 것을 선호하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oppose welfare, 복지를 반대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진정으로 도움을 필요하는 사람은 우리의 동감을 얻을 수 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를 연결시키면 진정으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은 다른 말로 바꾸면 앞에 누굽니까? 가난한 사람들을 받을 수 있겠죠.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들을 돕는 걸 선호한다는 것은 왜 가난한 사람들을 돕는 걸 선호해? 그 진정으로 필요한 도움이 필요한 가난한 사람들이 우리의 동정과 공감을 얻기 때문에 이, 이것을 돕는 것을 선호한다고 얘기하는 것이고요. 복지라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내가 노력이나 이런 것들을 안 해도 그 사람들의 생명을 위해서, 삶을 위해서 우리가 복지 정책 같은 것을 펴서 그 사람들에게 최저 생계비를 주죠. 그래서 빈둥거리며 시간을 보내는 그런 게으름뱅이에게 복지 정책을 주는 것은 반대한다라는 게 연결시켜서 앞을 연결시켜 이해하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겠죠. 그럼 이 문장과 이 문장은 결국 연결되는 문장이므로 뒤에 있는 동사는 어떤 것을 얘기하는 건지를 봅시다. 이 동사 맞네요. 그럼 are not이니까 뭐가 아니란 소리야? 우리의 동정을 얻지만 걔네들은 우리의 동정을 얻지 못합니다 라는 개념이 돼야 되겠죠, 해석상. 그러면 얘는 gain이라는 동사를 받아야 되니까 어떻게 돼야 되겠어요? 일반 동사로 받아야 되겠죠? 대동사로 받았을 때 따라서 do not gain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do not만 쓰든가 해서 문제를 풀어나가야겠죠. gain을 또 쓸 필요가 없죠. 대동사로 받으니까 동사를 이미 한번 받았는데 동사를 또 써줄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do not으로 바꿔주면 되겠죠. 포인트 이해했겠습니까? 무슨 말인지. 그래서 답은 오 번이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럼 여기서 answer는 무슨 동사로 쓰였다? 자동사로 쓰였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네요. 어, 이 글은 결과적으로 이제 편견을 일으키지 말아야 되는데 편견을 일으킬 수 있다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 가난한 사람들에 대해서 더욱 도움을 주고 싶어하지만 복지에 대해서는 삼십구 퍼센트 포인트 higher 했다는 것이니까 어, 결과적으로 이제 무슨 말이냐면 welfare를 쓰냐 assistance라는 말을 쓰냐에 따라서 사람들의 그 favor가 한쪽으로 쏠린다는 것이죠. assistance 쪽으로 쏠리겠죠. 따라서 bias를 만들면 안 되는데 이런 단어를 써버리면 사람들이 assistance 쪽에 더 긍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여론조사에서 그들의 주관적인 판단이 들어감으로써 편견이 생긴다는 그런 얘기를 좀 하고 있는 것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크게 어렵지 않죠. 그래서 항상 얘기하지만 완벽하지 않을 때는 세모표와 별표를 치고 넘어가시는 게 좋고요. 오 번 문장은 바로 이제 어, 흐름 어, 해석을 통해서 이제 대동사 구조를 파악하는 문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됐나요? 자, 그럼 이십구 번 마칠게요.